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사람이 자살하거나 자살 충동을 느낍니다. 전문가들은 우울증이 심해서 마음이 여려서 정신력이 나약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 우울증은 왜 오고 정신력은 왜 약해질까요? 사실은 말할 수 없는 숨은 문제를 이기지 못해서 온 결과이고 하나님 떠난 사람에게 공허와 불안과 두려움 가져다 주는 흑암 세력이 있기 때문입니다. 계속되는 불안과 텅 빈 마음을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종교를 찾거나 알코올, 약물, 게임, 소비 등에 빠져들어 의존된 상태로 살다 보니 더욱 병들어 갑니다. 말할 곳도 어려움도 덜어줄 사람도 없으니 잘못된 것에 더 집착하게 되고 문제는 더욱 심각해지고 굳어집니다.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. 십자가에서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 믿어야 구원받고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예수님만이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마귀의 일을 멸하신 참왕이요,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이요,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참 선지자이기 때문입니다.